포켓몬 유나이트!
안녕하세요. 오늘의 게임은 포켓몬 유나이트고 저는 겜시쿠입니다. 오늘은 앱솔 영상입니다. 앱솔도 이번 밸런스 패치 때 버프가 된 포켓몬이죠. 따라가때리기 정면딜이 22% 증가했고 사이코 커터의 칼날 데미지가 50% 증가했어요. 두 기술이 데미지 버프를 먹었는데요. 과연 쓸만해졌는지 궁금해서 지난 생방송 때 플레이를 해봤는데요. 다만 한 가지 문제가 뭐냐면 현재 메타 자체가 어택형이 많이 없어서 앱솔이 재미 보기가 힘든 메타긴 합니다. 그래도 딜 버프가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.
버프 먹은 앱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앱솔이 이번에 <laughs> 버프를 먹었죠? 사이코 커터랑 따라가때리기 딜 버프가 있었는데, 사실 요즘 시즌이 제가 지금 방송하면서도 얘기했지만, 이번 시즌이 아니라 요즘 메타가 밸런스형 메타예요. 그죠? 그래가지고 사실 앱솔이 활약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. 앱솔이 활약하기 쉬우려면은 상대편에 어택형이 많아야 앱솔이 좀 날아다닐 수 있는데, 요즘에 이제 밸런스형들이 워낙 많이 나오다 보니까 앱솔이 사실 들어가서 따질 못해요. 따질 못하면 앱솔은 죽은 목숨이거든요. 그래서 사실 앱솔이 이번 최근 메타에는 좀 쉽지 않은데, 그래도 이번에 상대편이 저기, 아, 잠깐만, 저기 뭐야, 저 고양이 녀석이랑 저기 이 꽃이 있어가지고 조금 할만할지도? 아, 야, 왜 통수가 안 쳐졌냐? 통수? 잠시만요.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오, 살았다. 잠시만요. 와, 살았다. 겨우 살았죠? 뒤질 뻔했다. 이래서, 그리고 CC기에도 좀 취약해서, 아, 야, 이걸 못 쳐? 내 거? 잡았다. 잡았고? 빠져, 빠져. 이거 그냥 빠지자. 너무 무리하지 말고. 아직 이 정도 했으면 됐어. 이 정도 했으면 충분히 했어. 그래서 앱솔이 요즘 현 메타에서는 좀 쉽진 않아요. 뭐야, 여기 밑에 사이코 커터? 일로와, 일로와. 잡았죠? 일로와. 긁어? 나이스. 좋습니다. 나쁘지 않고요. 저거, 이거 중앙 애들 상대가 먹었을라나? 100% 먹었을 것 같은데. 아, 100% 뺏겼죠? 아, 마스카나 위로 갔다. 아, 나 체력 없는데 큰일 났네. 이 체력으로 마스카나랑 못 비비는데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어딜 때려, 어딜 때려. 손톱? 아! 죽었지. 나이스. <laughs> 손톱으로. 그렇지. 이거 사이코부터 이 손톱 딜이 버프 먹었거든요. 뭐야 이거. 궁 배우고 바로 궁 박자.
궁박아! 이걸 노렸다 이 말이야. 잠깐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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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취약해. <laughs> 이래서 앱솔이 또 만통을 들기도 하는데 전 탈보가 좀 더 좋더라고요. 맘모꾸리한테 좀 많이 취약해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이거 안 되는데. 위에 밀렸다. 뚫리나? 터지나? 아, 터진다. 아, 이게 터져버리네. 앱솔이 이게 후반으로 갈수록 힘이 빠져가지고 아, 좀 쉽지 않거든요. 힘이 빠져. 가야돼, 가야돼, 가야돼. 이거 밀어, 이거 밀어, 밀어야 돼, 밀어야 돼, 밀어야 돼. 아, 맘모꾸리 온다. 이꽃, 이꽃. 잡았고. 나이스. 이꽃 뭐야? 안 도망쳐? 이걸 안 도망쳐? 오케이, 도망쳐. 맘모꾸리 조심. 아! <laughs> 잠깐만. 와, 거기 지진으로 뛰어드네, 내가. 아, 제발. 아, 제발. 아, 제발. 제발. 나이스. 오, 살았다, 씨. 휴. <laughs> 아, 나 진짜 뒤질 뻔했네. 맘모꾸리 보면은 그냥 냅다 도망쳐야겠다. 아, 맘모꾸리랑 붙으면 안 되겠어. 맘모꾸리 피가 사이코커터 손톱으로 긁을 정도 피 아니면은 안 덤빌래. 아, 무서워 죽겠네, 진짜. 어어어. 어딨냐? 여기 있냐? <laughs> 아, 나이스. 와, 씨, 맘모꾸리 너무 아프다. 아, 깜짝이야, 씨. 좋았어. 이거만 먹고 갈게요. 얘들아, 얘들아 조심. 잠시만요. 이거만 먹고 갈게요. 이 꽃? 이 꽃은 저거, 이 꽃, 이건 잡아야지. 일로 와. 어디다 갔어? 어디다가 쓰니? 어디다가. <laughs> 아, 이 꽃은 이렇게 농락하기 쉽죠? 아, 이 꽃은 거의 뚜벅이라서, 농락 쌉 가능. <laughs> 이 꽃 궁 빠진 거 진짜 개웃기네. <laughs> 궁 빠졌는데 그거는 제 잔상입니다만. 아, 진짜 이거 위로 가야겠다. 안 되겠다. 이거 먹어주세요, 킬가르도님. 이거 위로 가자. 가서 궁 박자. 아, 이거 긁어. <laughs> 궁 박으려 했는데 이미 우리 팀이 손절한 상태라서. 그러면 여기서라도 어떻게든 어떻게 좀 해볼까? Oh my god. 뭐야? Oh my, 아, 잠깐. 아, 맘모꾸리. <laughs> 맘모꾸리. 아, 맘모꾸리. 거기 있었네. 아, 궁 박을라 했는데. 아, 이거 막아. 괜찮아. 아직 할만해. 근데 따떼랑 사이코커터 딜 버프가 있긴 있었는데 약간 체감이 막 엄청 된다는 느낌은 아니네요. 확실히 사이코커터는 이 손톱 딜이라서. 와씨!
와! 아, 맘먹구리 조심해. 맘먹구리는 도망쳐야 돼. 맘먹구리는 도망쳐야 돼. 안 돼. <laughs> 맘먹구리는 도망쳐야 돼. <laughs> 너무 아파. 아, 하필 또 맘먹구리냐 또. 아, 진짜 2차까지 뚫렸네. 큰일 났네 이거. 아, 앱솔 이거 힘 빠지는데. 마스카나는 잡으려고 해도 저거 특성 때문에 아, 자꾸 사라져. 근데 따라가 때리기 앞에서 때리는 거 딜은 확실히 좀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해요. 원래 훨씬 딜이 약했었는데 앞에서 때렸을 때 딜 들어가는 게 좀 세진 것 같긴 하네. 이제 보니까. 맘먹구리 너무 아프다 진짜. 아, 입날이구나. 아, 맘먹구리 저거 어떻게 맘먹구리만 누가 견제 좀 해줄 수 없나? 근데 뒷라인 좀 어떻게든 딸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내 뒷라인이 없어. 뒷라인. 너 일로와. 너라도 잡자. 일로와, 일로와. 너 찾고 있었어, 뒷라인. 너 찾고 있었어, 임마 자식아. 그렇지. 이 꽃이랑 최대한 마스카나만 잡으면 될 것 같은데. 아, 근데 이거 위로 가야 돼, 우리. 이거 안 돼. 이거 저 에레키 뺏기면 안 되는데. 님들아, 이거 에레키가 더 중요해, 마지막은. 아, 맘먹구리 무서워. 맘먹구리 개 무서워, 진짜. 오케이, 못 먹어, 못 먹어. 아무도 못 먹어. 오케이, 아무도 못 먹어. 우리가 못 먹으면 상대도 못 먹게 하면 돼. 그럼 나 여기서 뒤로 돌아 들어가서 어떻게든. 어, 뭐야, 치는 거 아니지? 깜짝이야. 마스카나? 아씨, 여기 있구나. 이꽃이랑 마스카나 위주로. 어, 뭐야, 맘모 뭐야? 쟤 뭐야? 와! 나이스, 잡았어. 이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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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꽃. 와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이건 빠지고, 이건 빠지고. 마스카나 없다, 얘들아. 이꽃만 잡자, 이꽃만. 이꽃 너 일로 와. 크게 돌아가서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잡았어. 이꽃 잡았어. 이꽃 잡았어. 백손까지, 백손까지, 백손까지 잡았어. 님들아, 나 맘모는 못 잡어. 맘모는 안 돼. 맘모는 <laughs> 내가 못 잡어. 님들아, 맘모꾸리는 내가 못 잡아요. 팝을. 오케이, 팝을까지 잡았어. 아, 근데 이거 다시 다 부활한다. 아, 이러면 안 돼. 아, 이거 쳐야 되는데, 이거 레쿠자를. 미치겠네. 아, 마스카나 또 잡아야 돼. 이꽃이랑 마스카나 또 잡아야 돼. 어? 어, 야야야야, 안 돼, 안 돼. 야, 야, 조심해, 조심해. 아, 큰일 났네. 우와, 씨.
오케이. 오케이. 잡았어. 나이스. 마스카나만. 마스카나. 마스카나 어딨어? 저기 있다. 아, 나 체력이 없는데 큰일 났네. 와! 와! 오케이, 그래도 많이 때렸다. 나이스. 아, 와, 파라블레이즈. 아, 이러면 시간 없다. 아, 이걸 지네. <laughs> 아, 이거 시간 안 돼, 시간 안 돼. 아. <laughs> 아. 마지막 잘했는데. 레쿠자 버스트가 안 됐네. 그냥 모크나이퍼가 버스트 하지, 그냥. 모크가 그냥 입 날키고 버스트 했으면 그냥 순식간인데. 아, 이거를 처음에 둘 땄을 때 바로 버스트 갔었어야 되는데. 아, 까비. 어쨌든 앱솔 버프 찍먹 해봤습니다. 아, 뒷라인을 그 전부터 계속 뒷라인을 계속 잘랐어야 되는데 약간 후반부부터 뒷라인 자르기 시작해가지고 그게 약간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사이코 커터랑 따라가 때리기 버프 먹었는데 체감은 조금은 돼요. 조금은. 사이코 커터는 체감이 잘 안되고 따 때는 앞에서 때릴 때 딜 들어가는 게 체감은 조금 되는 것 같습니다. 앱솔 잘하시는 분들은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같긴 한데 요즘 메타가 밸런스형 메타라서 좀 힘들어요. 앱솔이 살아남기가. 그렇습니다. 예. 근데 진짜 킬가 뭐했냐? <laughs> 킹받네.